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의 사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종교단체의 내부에서 성직자이든 신자이든 신도이든 사차원 생활을 사용할 수 없다는 마음으로 최대한으로 지켜가기에 어쩔 수 없다는 상황은 덜하지만 학교의 내부에서 교육자이든 교육관계자이든 학생이든 사차원 생활을 사용할 수 없다는 마음은 최소한으로 변하였기에 어쩔 수 없다는 상황이 팽배합니다. 물론 종교단체의 신자와 신도는 종교단체 안에서는 최대한으로 지켜가는 상황일 뿐 종교단체 밖에서는 최소한으로 바꿔집니다. 한국 사회의 가정, 학교, 직장 등이 사차원 생활의 일탈을 어쩔 수 없다는 것으로 살아가기 때문이지요. 세상 사회의 종교단체와 학교는 자국 사회의 기반들이 사차원 생활의 일탈에서도 규범과 질서, 그리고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어쩔 수 없다고 쓰러지지 않았고 유지한다면 한국 사회와 다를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는 학교를 확인하고 큰 책임감과 경각심을 느껴야지요. 한국 사회의 학교를 보면서 세상 사회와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한국 사회의 학교가 쓰러졌다는 것을 쉬쉬하거나 감춰놓고자 하는 것보다는 하루빨리 책임지고서 바로잡는 것을 생각해야지요. 한국 사회의 학교는 한국민의 미래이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회의 근간이 무너졌다는 것을 인정하기가 어렵겠지만 언제까지 달콤한 이야기만 듣고 살아가는 한국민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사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을 가지고 한국민이 책임지거나 혁신해야 하는 절박한 상황에서도 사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을 이용하여 이권만 챙겼던 이십오 년째와 이십여 년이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이십일 세기로 들어선 한국 사회가 어떻게 변하였는가를 진실되게 말하지도 못하는 그 자체가 한국 사회의 근간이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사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이나 사용하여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차지하거나 모르는 척하는 사람들로 독립운동, 보국안민, 민주화가 계승될 수 있겠습니까? 한국 사회는 사차원 생활의 불법을 사용하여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차지한 독립운동, 보국안민, 민주화를 답습하게 됩니다. 한국 사회는 사차원 생활의 확산으로 보수는 회복할 수 없게 되었고 진보는 불씨만 남아있지요. 한국 사회는 보수와 진보를 동등한 위치로 올려놓고서 최대한 선의의 경쟁을 하는 환경이 선진 시민의식을 가지는 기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사의 책임을 짊어지고서 회복하는 보수로 다시 시작해야 하고 민주화 정신을 짊어지고서 회복하는 진보로 다시 시작해야지요. 오늘날의 보수와 진보는 사차원 생활의 일탈로 인하여 모두 무너졌습니다. 사망 선고를 내릴 만큼 가망이 없지요.
힘없는 한국민들이 가정, 학교, 직장 등에서 흔히 느끼는 환경입니다. 사차원 생활의 환경 속에서 우리들의 가망 없는 환경을 하나의 사례로 들어보겠습니다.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에 백이면 백 쓰러졌던 사람들은 이렇게 토로하지요. 자녀가 있어봐 너도 쓰러지는 것은 당연한 거야. 다 그렇게 살아간다고. 한심한 이야기이지요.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의 해악질로 국가와 국민이 무너지고 가정과 가족이 파탄나는 환경 속에서 겨우 한다는 소리가 자녀가 있으면 모두 당연하게 사차원 생활에 몹쓸 짓이나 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까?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가진 사람들은 몹쓸 짓은 하지 않고 살아간다고 하겠지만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에 고개를 숙이거나 동조하고 순응하고 살아가라면 마찬가지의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한국 사회가 이런 형편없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정부와 사회도 법과 국가기관도 사차원 생활의 범죄를 처벌하거나 바로잡지 못하기 때문이지요. 독립운동, 보국안민, 민주화가 자녀가 있으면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에 고개를 숙이거나 동조하고 순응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논리와 다른 것은 없는 것입니다. 사차원 생활의 범죄를 처벌하거나 바로잡아야 하는 급박한 상황 속에서 자녀가 있는 사람들도 할 수 없고 자녀가 없는 사람들도 할 수 없다면 누가 해야 됩니까? 사차원 생활을 견뎌냈고 견뎌가는 한국 사회의 독립운동, 보국안민, 민주화의 사람들과 세상 사회의 국부와 위인의 사람들을 자랑스럽게 말하면서도 오늘날의 한국민은 모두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로 살아가도록 하여야 합니까? 물론 사차원 생활의 범죄를 정부와 사회도 그리고 법과 국가기관도 처벌하거나 바로잡지 못하기 때문에 나오는 비겁한 말이지만 이 기회를 통하여 한국민 모두를 살릴 수 있는 해법은 정부와 사회가 또는 법과 국가기관이 하루빨리 사차원 생활의 불법을 처벌하거나 바로잡아야 한다고 말하면서 소윤섭의 팟캐스트 사부를 마치고 오부에서 이어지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